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승리를 확정하는 상하원 합동회의가 열리던 의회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난입해 의사당이 봉쇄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회의는 즉각 중단됐고 워싱턴 DC에는 통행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첫 소식 안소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6일 오후 성조기와 트럼프가 적힌 팻말을 든 트럼프 지지자들이 미국 연방의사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차기 미국 대통령을 최종 확정하는 연방의회 회의가 열리고 있었던 곳입니다. 이들은 급기야 건물 안으로 진입해 회의장을 점거했고 의사당이 봉쇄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합동회의를 진행하던 마이크 펜스 부통령 등 의원들은 회의장을 떠났고 회의는 즉각 중단됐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주 방위군 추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워싱턴 시내에는 오후 6시부터 통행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당초 연방의회는 미국 대선의 마지막 절차인 대선 결과를 인증할 예정이었습니다.
We will never give up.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의사당 봉쇄 소식이 전해진 후 자신의 트위터에 도둑맞은 선거에 대한 고통과 아픔은 이해하지만 평화를 유지해야 한다며 시위대의 해산을 촉구했습니다.
We will never concede. It doesn't happen. But you have to go home now. We have to have peace. We have to have law and order. We have to respect our great people in law and order. We don't want anybody hurt.
Unprecedented assault,
앞서 조 바이든 당선인은 자신의 트위터에 트럼프 대통령이 국영TV를 통해 선서를 이행하고 의회 안팎을 점거한 시위 종식을 요구하며 헌법을 수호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unlike anything we've seen in modern times. An assault on the citadel of liberty, the Capitol itself.
6일 현재 대선 인증회의가 언제 재개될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Mr. President, the certificate of the electoral vote of the state of
예정대로라면 상하원은 주별 선거인단 대선 투표 결과를 인증하고 조 바이든의 승리를 확정지을 상황이었습니다.
Counting of the electoral ballots from Arizona. Complies with the law. Chapter 1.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합동회의가 열리기 직전까지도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부정선거를 거부할 권한이 있다며 펜스 부통령을 압박해왔습니다. 하지만 회의가 열린 후 트위터에 펜스 부통령은 우리나라와 헌법을 보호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을 할 용기가 없어 날조됐거나 부정확한 것을 정정하는 인증 기회를 주지 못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That will be a sad day for our country because America. Thank you all for being here.
그러면서 미국은 진실을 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